이공이육 수능특강Q 미니모의고사 수학 이 제삼 회 일 번. 자, 일 마이너스는 좌극한이니까 이에이 되겠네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플러스 a는 답이 삼이다. 자, 전개하니까 a는 답이 얼마? 이 답이네요. 자, 두 번째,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다 그랬으니까 이에이일 때만 연속이면 되는 거죠. 이 마이너스 a는 이에이 플러스 삼 될 거고요. 삼에이는 마일이니까 a 값은 얼마? 마이너스 삼분의 일인데 그걸 구하라는 게 아니었네. 이거는 x 플러스 삼분의 일 될 거고요. 이쪽은요, 마이너스 삼분의 일 x 플러스 삼. 문제는 에프 일 더하기 에프 삼 얼마니? 그랬으니까 윗식에다 넣으면 일 플러스 삼분의 일, 아래식에 넣으면 마이너스 일 플러스 삼. 그러면 쓱쓱 사라지니까 최종적인 답은 삼분의 십이다. 이 번. 자, 다음 함수 에프엑스에 대해서 첫 번째 조건은 그치, 분모 자체가 x 플러스 이 곱하기 x 마이너스 일로 인수분해 되니까 일 들어가서 영 나오는 거지. 그럼 x, 아, 분자도 일 들어갔을 때 영 나오고, 자, 미분해가지고 가도 되고 f prime 바로 보이잖아. f prime 일이라고 하는 것은 삼, 삼은 구 되는 거 괜찮습니까? 자, 그럼 아래식은요, 그냥 로피탈로 미분하겠습니다. 자, limit x가 어디로 갈 적에 마이너스 일로 갈 적에 분모는 미분하면 일 되겠고요. f는 f 요거는 미분하면 f prime x 제곱이 있고 속미분 한번 하니까 이엑스 있고, 그래서 대입하는 거니까 마이너스 이 곱하기 f prime 일 되는 거니까 구. 답은 얼마? 마이너스 십팔. 자, 그 다음 사 번. 서로 다른 두 다항함수 에프엑스, 지엑스에 대해서 자, x equal 영에서 미분 가능하다 그랬으니까 먼저 에프 영은 지 영 되는 거 괜찮나요? 그 다음 미분 가능 조건에 의해서 f prime 영은 g prime 영, 이거 자체가 지금 h prime 영인 거니까 한번 굳이 한번 써봅니다. 밑에 h prime 영이 보여가지고. 자, 그리고 나서 저 식을 한번 예쁘게 써볼게요. h prime 영분의 일. 뭐 로피탈로 정리해버리면 쉽게 가는데, 자, 그냥 또 한번 보여줍니다. 오랜만에 limit x가 어디로 갈 적에 영으로 갈 적에 x분의, 자, 끊어서 써야겠다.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프 영, 저 뒤쪽에 있는 삼 에프 영을 두 개로 뜯어서 쓰려고. 괜찮죠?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여기다가 플러스 limit x가 영으로 갈 적에 x분의 여기는 두 배 밖으로 꺼내놓고 gx 마이너스 지 영 되는 거 괜찮습니까? 오, 써본 보람이 있죠? 여기가 얼마고 h prime 영 되는 거고, 여기는 f prime 영 되는 거고, 그 뒤쪽은 두 배 g prime 영 되는 건데 얘네끼리 전부 다 똑같으니까 최종적인 답은 얼마? 삼 되겠다. 자, 오 번 에프엑스가 x가 영보다 자, 영보다 크다 작다로 지금 나눠져 있는데 왼쪽에 있는 그래프가 어떻게 생겼어? 완벽하게 원점 대칭인 그래프죠? 오, 그러니까 자, 이렇게 그려가지고 그래프 지금 옮기면서 봐야 될 것 같아. 그쵸? 어. 왜냐면 x가 또 다 a로 나눠져가지고 평행이동을 하고 있으니까, 자, 이렇게 생긴 삼 차 함수하고 이렇게 직선하고 되는 거 괜찮죠? 오, 그러면 요 그래프를 쓱 옮기면서 보면 좋겠어서 요거 하나 카피해가지고 갖고 다닙니다. 자, 볼게요. 자, 문제가 뭐라 그랬냐면 아, 에프엑스, x는 a를 기준으로 해서, 그러니까 요거 아까 카피했던 거를 쭉 가지고 돌아다니는데 아까 저 위에 보니까 뭐라고 나와 있었냐면 양의 실수 x, t 그랬으니까 t가, 자, 다시 말해서 x가 a보다 크거나 같은 쪽에서 x쪽 방향으로 에프엑스를 t만큼 평행이동시키는 거라고. 근데 실수 전체에서 뭐가 되게 하도록 그랬어? 연속이 되게 하도록 그랬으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지. 자, 요거 뜯어다가 여기다가 내가 붙여서 이렇게 갖다 놓으면 이런 식으로 돼 있는 거야. 어, 그럼 요, 요때는 지금 a가 될 수 있는 값이 몇 개 있는 거야? 두 개 존재하는 거 괜찮습니까? 무슨 말이냐면, 자, 얘가 a일 때는 이렇게 되는 거 이해가지? 오, 그리고 나서 평행이동된 그래프 이렇게 가라 그 말인 거니까 모든 실수에 대해 연속인 거잖아. 이해가죠? 자, 이 상태에서 다시 한번 옮겨봅니다. 자, 내가 얘를 a라고 봤어. 그랬더니 이번에는 자, a보다 작은 쪽은 원래 f를 살리고 a보다 큰 쪽은 평행이동된 그래프 되는 거 괜찮습니까? 모든 실수에 대해서 연속인 거잖아. 어, 그러니까 내가 지금 a를 두 개 찾았는데 그 두 개가 모두 두 그래프에 뭐를 찾은 거야? 교점을 찾은 건데 만약에 교점이 아니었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 거냐면 예를 들어서 뭐 이런 점 자체를 내가 뭐라고 해? A라고 잡았다. 그러면 A보다 작은 쪽은 원래 F를 살리고, 그쵸? 그 다음에 A보다 크거나 같은 쪽은 평행이동된 그래프를 가라 그 말인데 불연속이잖아. 그쵸? 그래서 안 되는 거라고. 그러니까 결국은 항상 우리는 언제 교점일 때가 A가 될 건데 이게 쭉쭉쭉쭉쭉쭉 오른쪽으로 계속 갈 거라고. 왜 오른쪽으로 가? T가 양의, 양수니까. 그렇게 평행이동을 하다 보면 어느 순간에 어떤 일이 벌어질 거야? 그쵸. 접하는 순간이 나올 거라고. 그러면 지금까지는 계속 두 점에서 만나가지고 연속이 되게 하는 점이 두 개였는데 요렇게 되는 순간이 있을 거라고. 괜찮죠? 오, 아이, 실패했네요. <laughs> 어, 완벽하게 좀 하고 싶은데 <laughs> 더럽게 안 도와주네. <laughs> 자, 다시 가볼게요. 숨이 멎는 줄. 어, 이 정도 하면 됐습니다. 자, 그럼 내가 지금 찾고 있는 점, 요 점일 때는 지금 한 점이야. 그러니까 두 점, 두 점, 두 점보다 한 점. 그리고 나서 옆으로 더 가면 빵점이잖아. 안 만나니까. 된 거 괜찮나요? 아, 그러면 연속이 되게 하는 그 A의 개수를 에이치티라고 얘기한 건데, 에이치티라고 하는 건 굳이 내가 예를 들어서 그래프를 그리자면 이거 바로 지우긴 할 겁니다. 이 점의 X값을 예를 들어서 내가 뭐 알파라고 한다면, 그치? 알파가 알파보다 작아. 영보다는 크면서 알파보다는 작아. 그때는 항상 두 점에서 만나. 그러다가 알파일 때 한 점에서 만나. 알파보다 커지면 몇 점에서 만나? 빵점에서 만나. 그러니까 지금 불연속인 점이 알파 하나인 거지. 그러니까 문제가 뭐라 그랬어? 오, 아무렇게나 썼는데 t가 알파에서 불연속이 되는 그 알파의 값을 구해라 그랬으니까 저 알파 값을 구하러 갈 건데, 아, 이 알파하고 다른 알파입니다. 왜냐면 저 t는 그치, 평행이동된 만큼을 나타내는 거니까. 어, 이거는 사실은 베타였던 겁니다. 어, 쏘리. 큰일 날 뻔했네요. <laughs> 자, 이해 갔죠? 지금 충분히 이해를 하는 게 중요한 거기 때문에. 자, 그래서 저 값을 구하려고 뭐 할 거냐면, 자, 먼저 얘는 원래 얘를 구할 수는 없죠. 왜냐면 우리가 평행이동 시켜가지고 찾는 것보다는 시키기 전에 찾는 게 편하니까. 자, 요걸 찾을 겁니다. 이 값을 내가 t라고 한다면 괜찮죠? 그 미분계수가 얼마 나오면 되는 거야? 삼분의 칠 나오면 되는 거죠. 자, 저 위에 있는 에프엑스가 누구였냐면 엑스 삼승 마이너스 삼 엑스고요. 이 직선이 지금 누구였냐면 삼분의 칠 엑스였다는 거 기억합니다. 그러니까 기울기가 삼분의 칠 나오는 그 점을 찾을 거라고.
자, 그럼 미분하니까 삼 티 제곱 마이너스 삼은 누구랑 같은 거야? 삼분의 칠하고 같으니 삼 티의 제곱이 삼분의 십육인 거죠? 오, 그러면 t의 제곱이 구분의 십육이니까 t는 음수되는 거 보이죠? 삼분의 사. 아, t가 마이너스 삼분의 사였다라는 거 구했고요. 그 점에 뭐하고 똑같아? y값이 삼분의 칠 x하고 만나는 값하고 같아. 그러니까 나는 지금 이 y값을 구하려고. 괜찮나요? 오, 그 y값 구하려면 저기다가 대입했어야 되는 거잖아. 아, 여기 써놨구나. 마이너스 이십칠분의 육십사 플러스 사 되는 거 맞나요? 그, 그게 누구랑 만나는 거야? 삼분의 칠 엑스랑 만난다고. 괜찮죠? 오, 그렇다면, 자, 둘이 계산하니까 이십칠분의 마이너스 육십사 곱 더하기 백팔이니까 사십사 되는 거 이해가죠? 곱하기 칠분의 삼으로 넘겨버리면 x값 바로 나오네요. 오, 그럼 x라고 하는 것은 쓱 약분되니까 육십삼분의 사십사. 그러니까 어디가? 여기가 지금 육십삼분의 사십사. 좀 바꿔야 되겠다. 육십삼분의 사십사 되겠습니다. 그 다음 아까 봤지만 그 t라고 하는 거는 뭐야? 그치? x축 방향으로 얘를 얼마만큼 평행이동시켰니가 t였다는 거죠. 아이고, t를 막 쓰면 안 되는데 아까 여기서 또 t를 썼구나. <laughs> 이 t랑 그 t는 다른 t입니다. 쏘리. 여기를 음, 아, 그 많은 알파벳 중에 하필이면 뭐 M이라고 합시다. 내가 니 M이다. 자, 죄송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 또 t를 쓰다가 말았네요. t만큼 평행이동한 거니까, 그쵸? 결론은 저 t라고 하는 거, 즉 알파지. 문제에서는 그 알파라고 하는 것은 육십삼분의 사십사에다가 통분해서 쓰겠습니다. 자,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분의 사니까 플러스 삼분의 사 계산을 할 건데 이십일 곱하니까 플러스 팔십사 되는 거 이해가죠? 와우, 그럼 여기는 백이십팔 되는 거고 여기는 육십삼인데 문제는 P 플러스 Q가 얼마니 그랬으니까 더하면 백구십일 답으로 나오겠다. 육 번 그림과 같이 양수 t에 대해서 y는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십 위에 x좌표가 t인 점을 P, x좌표가 t 플러스 이인 점을 Q. 자, 그림 보이죠? 그랬을 때 그 수선의 발이 다 나와 있고 사각형이 나와 있는데 각각 수선의 발을 떨어뜨렸으니까 다 직사각형이겠죠? 공통 부분, 내부의 두 사각형 공통 부분을 에프티라고 하겠다. 그랬을 때 자, t가 영에서부터 어디까지 a까지 움직인다. 그랬을 때 에프티의 무슨 값이, 자, 요거 표시합니다. 최대값이 사가 되게 하는 a의 최대 최소를 구해라. 양수야, 둘 다. 자, 무슨 말인지는 정확하게 잘 모르겠지만, 자, 요거 먼저 x마 삼의 완전제곱 플러스 일 하나 구해놓으면 지금 꼭지점의 x값이 얼마라는 거, 삼이라는 거 정도 하나 구할 수 있죠. 자, 요거는 우리가 그래프가 먼저 우리 그 마지노선이 되는 거를 찾는 게 중요하니까, 자, 그래프는 갖고 뜯어서 돌아다닐 거니까 잘 그려봅니다. 자, 영, 여기는 y축. 자, 그러면 내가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 거냐면 지금 여기다가 y는 q를 딱 그렸단 말이야. 그지? q가 되는 점을 찾아서 여기다가 t 플러스 이를 표시했는데 하필이면 점 p가 얘랑 이렇게 만나서 이 점이 t가 될 수도 있죠. 된 거 괜찮나요? 오, 그럼 지금 이거 x값이 뭐야? 꼭지점이 삼이었던 거니까 t값은 바로 나오네. 얼마가 되는 거야? 잠깐. 이 티 플러스 이는 육 되는 거니까 t값이 이였다는 거 괜찮습니까? 어, 근데 그러면 지금 여기서 색칠한 부분은 여기가 될 거라고, 공통 부분이니까. 이해가나요? 어, 근데 그거는 어, 똑같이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다. 자, 여기다가 똑같이 내가 이렇게 이제 q를 하나 표시를 했어.
근데 점 P가 아까 그 구한 이보다 어떤 소? 여기가 지금 이였단 말이죠. 근데 이보다는 전부 다, 아, 거, 거기가 이는 아니지. <laughs> 같을 때가 이였던 거니까, 쏘리. 여기가 t 플러스 이인데 얘가 지금 t가 여기 있단 말이야. 근데 그 t 자체가 지금 이보다는 어때? 작다. 이렇게 표시할 수 있어. 왜 이걸 표시했냐면 점 P가 여기 있는 건데 너, 지금 겹치는 부분 넓이가 이거야. 근데 x값은 얼마가 되는 거고, 자, t가 어, 가로는 t가 되는 거고 세로의 길이는 에프티 플러스 이니까 저 위에 있는 꼭지점에다가 집어넣어. 아, 완전제곱식에다 집어넣으니까 티 마이너스 일의 완전제곱이니까 t제곱 마이너스 이티 플러스 이 되는 거 괜찮습니까? 식이 똑같더라 그 말일 거야. 그러니까 지금 요거는 범위가 얼마야? t가 영보다는 크거나 같, 크고 이보다는 작거나 같다. 지금 이 상황이었던 거죠. 자, 요거식 전개합니다. t세제곱 마이너스 이티의 제곱 플러스 이티. 자, 요거 미분해가지고 그래프 잠깐만 볼게요. 에프프라임 t라고 하는 것은 자, 삼 티 제곱 마이너스 사 티 플러스 이라고 쓸 수 있는데 인수분해가 안 되니까 자, 그, 뭐야, 사분의 d 한번 가봅니다. 그러면 b 제곱 마이너스 육. 오, 허근이 돼. 다시 말해서 이게 무슨 뜻이야? 이 얘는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다는 얘기야. 영일 때는 영을 또 지나가고 있네요. 되는 거 괜찮나요? 그러니까 요 그래프 대충 그려보면 어떤 식으로 계속 증가함수기 때문에 자, 영 콤마 영을 지나고 증가하니까 뭐 예를 들어 아, <laughs> 진짜 너무 막 그렸다. 삼차함수 뭐 이런 식으로 돼 있다. 근데 영에서부터 어디까지 보겠다는 거야? 이까지 보겠다 그 말인 거죠. 그러니까 최대는 당연히 누구일 때야? 이일 때 될 거 아니야. 근데 이 들어가니까 얼마입니까? 자, 저기 집어넣으면 팔 마이너스 팔 플러스 사가 되어서 오, 최대값이 사가 됐네요. 이거 지금 괜찮나요? 오, 좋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어, 이보다 더 큰 쪽에 이제 있을 수가 있다는 거지. 그때를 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요거는 색깔을 좀 바꿔볼까요? 자, 파란색으로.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이렇게 되는 거라고 누가 Q가 여기에 있고요. 여기가 지금 누가 되는 거야? T 플러스 이가 될 건데 이제 아까 t가 이쯤 어딘가 있다는 거지. 괜찮나요? 같을 때가 이였으니까 어, 그러면 얘는 이보다 클 때 되는 거 이해가죠? 어, 그러면 자, 여기서 얘가 지금 P가 될 건데 그때는 요렇게 생긴 거니까 넓이가 여기를 얘기하는 거지. 어, 그럼 이거는 그냥 t 곱하기 아까 저 이 차 함수식 되는 거다. 오, 그러니까 t가 이보다 클 적에는 에프티라고 하는 거가 자, 저기다가 t만 곱하면 되니까 t의 세제곱 마이너스 육 티의 제곱 플러스 십 티 되는 거 괜찮습니까? 오, 그러면 요 그래프도 살펴보려고 에프프라임 티 구해봅니다. 삼 티 제곱 마이너스 십이 티 플러스 십 가는데 요거는 판별식이 삼십육 마이너스 삼십이니까 영보다 크네요. 그러니까 근을 구해야 되겠다. 되는 거 이해가죠? 그래서 극대극소가 되는 순간을 찾아봐야 되겠다. t는 자, 삼분의 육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제곱 삼십, 아까 육이었죠? <laughs> 그러니까 이 그래프는 지금 어떻게 이런 식으로 그려질 거고 t가 이보다 큰 쪽이니까 얘가 지금 누구냐면 자, 약분하면 이 플러스 삼분의 루트 육 된 거 괜찮나요? 그 다음에 이 값은 잠깐만 이 마이너스 삼분의 루트 육 갈 건데 얘는 지금 이보다 커 작아? 이보다 작죠? 이 이가 이쯤 어딘가 지금 있을 거라고 된 거 괜찮나요? 자, 왜 찾았냐면 이 그래프 한 방에 싹 그려보려고. 자, 저 위에 있는 영에서 이까지 그래프하고 이보다 크다 그래프가 지금 다르니까, 자, 이 여기가 지금 누가 되는 거야? 이가 되는 거죠. 오, 근데 얘는 자, 아까 어떻게 뭐 이렇게 갔다고 쳐보자고. 그럼 이때 이가 될 때가 지금 y 값이 얼마였어? 아까 사였던 거 기억납니까? 오케이. 자, 요거 지금 y는 사. 근데 방금 그린 그래프는 그치, 내려가는 부분부터 그리는 거니까 뭐 이렇게 되겠죠. 어, x가 이일 때는, 자, 어, 이일 때도 얼마인지, 이일 때 이 되는 거 맞습니까? 음, 잠깐만. 그걸 안 찾았네. 아, 이, 이 지나가고 있죠, 지금? 아, 근데 사가 사일, 사인지를 봐야 되는구나. 팔 마이너스 사, 사, 육, 사, 이십사 플러스 이십. 어, 그러면 딱 사니까 딱 좋네요. 자, 그러면 우리가 찾고 있는 거는 뭐냐면, 최대값을 사가 되게 하는, 그랬어, 아까. 그지? 양수 A의 최대 최소를 구해라. 최대값이 사가 되게 하는 가장 작은 어, 값은 얼마야? 이죠, 이. 그러니까 아, m은 이가 되겠다. 요거 하나 구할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요 값이 그럼 뭐가 되는 거야? 그치, 사가 되는 거. 아니, 아니. 최대값, large m이 되는 거죠. 이해갑니까? 아, 그러면 요 말은 무슨 뜻이야? 저 삼 차 함수가 누구랑 같아지면 돼? 자, t의 세제곱 마이너스 육 티 제곱 플러스 십 티가 사가 되는 순간에 t값을 찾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사는 영 넘어오면 일, 마 육, 십, 마사. 지금 이 아까 지나가는 거 봤죠? 이, 일 대 사. 그러니까 이 들어가면 일, 이, 마사, 마팔, 이, 영 되는 거 이해갑니까? 오, 그러면 이건 당연히 이 근의 공식 써야 되겠죠. 그러면 t는 자, 아, 마이, 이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만 가능하죠. 루트 사 마이너스 이 되는 거니까 이. 그러니까 지금 여기 최대값이 얼마라는 거야? 이 플러스 루트 이인데 문제는 얘네 최대 최소를 더해라 그랬으니까 사 플러스 루트 이가 최종적인 답이겠다. 답은 사 플러스 루트 이, 답은 이 번이더라. 자, 그 다음 몇 번? 칠 번 갑니다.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삼 차 함수 에프엑스가 x equal 일에서 극소값을 갖는다 그랬으니까 일일 때 극소. 그러면 극대일 때는 몰라. 어, 근데 여기 알파일 때 극대값을 갖는다 그랬으니까 알파. 그 알파 구하라는 게 문제네요. 그럼 뭐 나식만 쓰면 되는 거니까. 자, f prime x 바로 가면 되죠. 최고차항 모르니까. 아, 일이구나. 그러면 삼. 그러면 x의 제곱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일 x 플러스 알파 되는 거 괜찮죠? 그거를 저기다 집어넣고 계산만 하면 되는 거니까. 자, 색깔 좀 바꿀게요. integral 마일에서 일까지 x제곱 곱해서 씁니다. 그러면 삼 엑스 네제곱 마이너스 삼 알파 플러스 일의 x의 세제곱 플러스 삼 알파 x의 제곱을 어디서 어디까지? 마일에서 일까지 적분했더니 그 답이 얼마더라? 영이더라. 하필이면 마이너스 일에서 일까지니까 이 값은 영으로 날아갈 거고요. 나머지만 그치 두 배에서 계산해가지고 영에서 일까지만 갑시다. 일이니까 바로 대입해도 되는 거 이해갑니까? 오, 오분의 삼 플러스, 자, 요거는 알파만 남죠. 되는 거 맞죠? 어, 알파 했더니 그 답이 영인데 아까 문제가 뭐 구하라고 그랬어? 알파 구하라고 그랬죠? 마이너스 오분의 삼, 답은 삼 번이더라.
자, 팔 번 삼차함수 에프엑스의 어, 부정적분을 large f 그랬으니까 우리는 여기다 large f prime x가 누구라는 거? small f라는 거. 아, 근데 small f도 구하고 large f도 구하고 다 구해야 되네요. 자, 그럼 밑에 나와 있는 조건이 지금 뭐냐면 에프영이 얼마라는 거? 마이너스 일이라는 거. f prime 영은 삼이라는 거. 그럼 에프엑스를 구하는 게 편하겠네요. small 에프엑스는 자, 최고차 모르니까 ax 세제곱 플러스 bx 제곱에 자, 미분해서 삼이었으니까 삼 엑스 마이너스 일까지 쓸 수 있다. 오, 그럼 우리는 large f도 바로 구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이걸 적분한 거가 large f였던 거니까 사분의 a x의 네 제곱 플러스 삼분의 bx의 세제곱 플러스 이분의 삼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c 가는 거 괜찮죠? 오, 근데 저 위쪽에 지금 에프엑스는 자, 이 small 에프엑스에다가 x 빼기 일을 곱해서 사분의 일 계산하랍니다. 그게 쟤랑 같다고 나와 있으니까 자, 똑같은 에프엑스입니다. 사분의 일 밖으로 꺼내놓고 자, 전개를 한 번 할 거니까 잘 봅니다. 어디 자, 곱하면 ax의 세제곱, 아, 네제곱, sorry. 네제곱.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에이엑스의 세제곱. 그러니까 여기는 플러스 b, b 마이너스 a x의 세제곱 이렇게 묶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삼 마이너스 b 플러스 삼 마이너스 b x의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일 되는 거 괜찮나요? 그래서 이 위아래식이 서로 뭐 하면 돼? 같으면 끝나는 거죠. 그러니까 어디 가장 쉬운 걸로 이거 지금 사분의 일 분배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여기 이분의 삼하고 얘로 비교합시다. 오, 그렇다면 이분의 삼 equal 뭐가 되는 거야? 사분의 삼 마이너스 b 되는 거니까 약분하면 이. 그러면 육은 삼 마이너스 b가 되어서 b 값이 얼마라는 거야? 마이너스 삼이다 구할 수 있고요. 자, 그럼 b에다가 마삼 집어넣으면서 요 두 번째 거 비교합니다. 그럼 마이너스 일은 사분의, 그쵸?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a. 그러면 마이너스 사, 사는 전부 다 플러스로 만들어서 계산합시다. 따라서 a 값은 얼마라는 거? 일이라는 거 구할 수 있고요. c는 그쵸? 상수항이니까 사분의 일이라는 거 구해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f 다 구한 거죠? 자, 여기다 써볼게요. small fx, small 에프엑스는 대입해서 하는 게 빠르겠지? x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의 제곱 플러스 삼 엑스 마이너스 일 갈 거고요. 에프이도 그냥 구해놓고 갑시다. 에프이는 팔 마이너스 십이 플러스 오 되는 거 괜찮나요? 답 일 나오고요. 그 다음에 large f 갈게요. large 에프엑스는 자, 사분의 일 x의 세, 네제곱, 뭐 저 위에 있는 거 적분하면 되겠네. 마이너스 x의 세제곱 플러스 이분의 삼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사분의 일. 그래서 거기다가 뭘 <laughs> 집어넣어? 이 집어넣어라 그랬으니까 에프이는 사 마이너스 팔 플러스 육 마이너스 이 플러스 사분의 일 갈 건데요. 앞쪽 계산하니까 마 십, 십, 어, 싹 없어지고 이거 그러면 답이 얼마야? 오, 사분의 일 가는 건데 문제는 둘이 더해라 그랬으니까 최종적인 답은 사분의 오, 이 번이 답이겠습니다. 자, 그 다음 구 번 그림과 같이 y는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사, x축 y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는 자, 이 곱하, 이분의 일 곱하기 이 곱하기 사니까 넓이가 사. 근데 절반 이 등분 된다 그랬으니까 이 되는 거 이해가죠? 그러면 요거 지금 만나는 점 요거 교점의 좌표를 몰라서 t라고 할 거라고. 괜찮나요? 오, 그렇다면은 음, 어떻게 가야 돼? 자, 먼저 교점이니까 에이티의 제곱과, 그치? 플러스 이티 마이너스 사는 영이다. 식 하나 쓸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적분하면 끝나는 거지. 자, integral 어디서 어디까지? 영에서 t까지. 직선에서 곡선 빼는 거 괜찮나요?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사에서 에이엑스의 제곱을 빼서 dx 했더니 그 답이 이다. 괜찮죠? 자, 그럼 바로 적분 들어갑니다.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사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에이엑스의 세제곱은 영에서 t까지 적분해서 이가 된다. 자, t 들어가니까 자, 마이너스 t제곱 플러스 사티 마이너스 삼분의 a, t의 세제곱은 이. 오, 문자 a로 요거 바꿀 수 있다. 된 거 괜찮나요? 지금 t값은 영보다 크고 이보다 작죠? a는, 자, 그러니까 t로 나눠도 된다는 얘기야. t제곱분의 사 마이너스 이티 해서 여기다 대입하면 답이겠다. 자, 마이너스 t제곱 플러스 사티 마이너스 삼분의 t의 세제곱이 있고요. a 대신에 얼마 집어넣어? t제곱분의 사 마이너스 이티는 이다. 괜찮죠? 오, 이거 약분 쓱 되니까 이것만 날라가면 양변에 삼 곱하면 좋겠습니다. 마이너스 삼티제곱 플러스 사, 삼십이 티 마이너스 t 곱하는 거니까 마이너스 사티 플러스 이티의 제곱은 얼마? 삼 곱하니까 육 된 거 괜찮죠? <laughs> 안 까먹었다. 자, 넘겨서 예쁘게 정리합니다. t제곱 마이너스 팔티 플러스 육은 영 가는 건데 인수분해 안 되니까 근의 공식 갑니다. 사 플러스 마이너스, 아, 아까, 아, 사, 마이너스만 되겠다. 그치? 영과 이 사이였으니까. 루트 사, 사, 십육 마이너스 육 가는 거니까 십 되는 거 괜찮습니까? 그러면 문제가 뭘 물어봤어? 어, P 플러스 Q 루트 십 그랬으니까 답 나오네요. 얼마? 삼십육 곱하기 삼 되는 거 맞습니까? 오, 답은 백팔. 자, 마지막 문제입니다. 십 번. 자, 함수 에프엑스가, 자, 여기다 써놓을게요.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다. 자, 그림과 같이 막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에스 원, 에스 투, 에스 쓰리라고 할 때, 자, 이 순서대로 등차 수열을 이룬다 그랬으니까 우리 등차 중항 먼저 갈 수 있죠? 두 배 에스 투는, 자, 양 끝에 더한 거랑 같으니까 더하기 구분의 에스 쓰리 되는 거 괜찮습니까? 오, 그럼 에스 원부터 차례대로 구하면 되겠네. 에스 원은 저 적분하면 되는 거죠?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을 어디서 어디까지? 마 일에서 영까지 가는 거니까 영 들어가면 싹 다 영이고요. 마이너스 일 들어가면 마 일, 마 삼 되는 거라서 답은 얼마? 사이다. 와우. 그러면 여기는 는 이라고 쓸 수 있고요. 그쵸? 자, 그 다음에 에스 투는 공식 갈 건데요. 자, 육분의 최고차항의 절대값 삼 곱하기 간격의 세제곱 삼, 이, 육 가니까 이것도 사. 와우. 그럼 여기는 얼마야? 사, 이, 팔 되는 거 괜찮죠? 오, 그럼 이제 에스 쓰리가 관건인데 <laughs> K, K 구하라는 문제인 거잖아. 자, 그러면 에스 쓰리 갑니다. 에스 쓰리는 저 맨 위에 있는 식을 어디서 어디까지? 이에서 K까지 그 말이니까 케이 삼승 마이너스 삼 케이의 제곱 마이너스 팔 플러스 사, 삼, 십이 가는 거니까 플러스 사 되는 거 괜찮나요? 오, 그럼 이제 어쩔 수 없이 이건 식으로 써야 되겠네. 자, 구분의는 저기다 곱해줘 버립시다. 자, 여기다가 플러스 구분의 에스 쓰리 돼 있으니까 에스 쓰리는 얼마라는 거야? 오십사 된 거 괜찮습니까? 와, 그러니까 는 오십사. 다시 말해서 케이세제곱 마이너스 삼 케이제곱 마이너스 오십은 영 이렇게 쓰겠네요. 이 차 아니고 이거 삼 차입니다. 그러니까 조립제법 가는 거 조심합니다. 자, 이런 거는 뭐 오로 되겠죠? 일, 오, 이, 십, 십, 영 되는 거 괜찮죠? 오, 그 다음 판별식은 음수잖아. 따라서 우리 구하는 K값은 얼마? 오 되겠습니다. 답은 삼 번에 있더라. 너무너무 수고하셨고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공유 부탁합니다. 고기.